팬덤 정치를 연구한 미국의 정치 철학자들이 거의 동의하는 게 팬덤 정치는 국민이 스스로가 대의까지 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목소리를 담아내는 세력이 없는 거야.
네.
언론도 국회의원도 내 목소리를 담아주지 않아.
그렇죠.
그러다가 만들어진 것이 결국은 팬덤 정치다.
그래서 팬덤 정치는 어떤 특성이냐면 이제 예를 들자면 어떤 특정 정치인을 앞에 내세우는 거예요. 특정 정치인에 의해서 동원되는 건 팬덤 정치가 아니에요. 사실 정확히 말하면 이 사람들이 정치적 의견과 의사를 형성하는 과정에서 자기들과 가장 의사소통이 잘 되는 사람하고 관계를 형성하는 겁니다.
얘기하는 거야. 그렇지.
그게 팬덤 정치라고. 대체적으로 지금.
그래서 최근에 굉장히 언론에서 많이 다뤄준 사람이 누구냐면
근데
예, 예.
곽상언이라고 하는 정치인이 있습니다.
예. 예.
노무현 대통령의 사위죠.
네.
음음.
이분이 팬덤 정치를 굉장히 비판하면서 나는 눈치 보지 않겠다 하면서 굉장히 멋있는 척을 했다. 그러니까 누구의 눈치를 안 본다는 거야.
예. 국회의원 막스 베버가 정치 얘기할 때
국민의 눈치를 봐야지.
예.
정치인이 갖춰야 될 가장 중요한 덕목 세 번째가 눈치예요.
그게 당연하죠.
눈치를 봐야지. 그 의무야.
아니,
예.
근데 나는 눈치 안 보겠다고 멋있는 척하니까 언론이 다 받아줘요.
아.